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이번 시월 달에 공무원 영어 그리고 소방영어 과외 공지 관련해서 제가 어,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월 달에는 이제 오랜만에 제가 직접 이제 실강으로 공무원 소방 영어 과외를 개강합니다. 어, 그동안 제가 공팔사 클래스랑 이제 영어 과외를 같이 운영하면서 저는 이제 실강을 이렇게 많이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앞반에서 육 개월 과정이 다 종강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시월 달에 다시 새로 모집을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육 년도에 대학 편입을 합격하고 나서 이천칠 년도부터 편입 영어 과외를 시작했어요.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영어 공부를 했던 게 너무 아시, 아까워서 이제 무료로 이제 영어 과외 하면서 그때 그 당시에는 영가 편입학원이었죠. 영가 편입학원에서 이제 중개 과외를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천칠 년도부터 운이 좋게, 어, 편입 영어 과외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영가 편입에서 이제 영가 스포츠 센터로 공무원 시장 진출, 진출하면서 지금은 이제 전국 지점에 상당히 많이 많죠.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과외. 어, 특히 이제 과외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천칠 년도부터 해왔기 때문에 과외 특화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어, 공무원, 소방, 영어 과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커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저의 이제 영어 철학은 줄이는 공부예요. 어, 영어를 육 개월 과정으로 줄여놨습니다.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공팔사 클래스를 운영하면서 제가 이제 전과목 다 학습 상담을 하잖아요. 학습 상담을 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아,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분들은 진짜 다섯 과목이나 뭐 요 세 과목 공부하면서 정말, 정말 이렇게 공부할 양이 많구나, 분량이 많구나. 그러면 영어를 많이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아쉬운 점은 이제 일반 대중 대형 강사님들, 시중에 대형 강사님들 커리가 다 일 년 과정이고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교재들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다 어려운 교재들 많이 풀라고 해요. 또 강사님들 중에서는 영어생 기출로만 안 되고 뭐 다른 뭐 동형모사도 풀어야 되고 자신들의 강의나 교재를 다 이제 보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영어 강사로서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첫 번째, 우리가 일 년 과정을 다 듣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영어를 직접 공부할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요. 두 번째는 영어는 사실 어려운 문제들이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영어에서 실제로 기출만 해도 좋은 문제도 많고 어려운 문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기출까지만 풀어도 여러분 충분히 고득점 가능하세요. 기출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다른 과목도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영어를 줄였어요. 이게 이제 다른 강사님들과 확실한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월달 준비하시는 분들은 작년 시월달 시작하신 분들도 올해 많이 합격을 하셨는데요. 저는 참고로 매년 많은 합격생들 배출하거든요. 시월달 해도 아직 영어는 여유가 있습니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삼월달 종강해도 만약에 지방직 준비하신 분들은 오월이나 유월달 시험 볼 테니까 시간이 더 남아요. 그래서 영어는 천천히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타 과목을 빠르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과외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질의응답, 피드백, 약점 체크입니다. 보통 과외 수업을 오시는, 어, 수험생들은 크게 두 분류세요. 첫 번째는 생기초 학생들. 생기초 학생분들은, 수험생분들은 본인들이 질의응답과 피드백이 중요한 걸 알아가지고, 아, 인강으로 듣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 해서 과외를 처음부터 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많은 수험생들은 누구냐면요, 대형 강사님의 일 년 강의를 듣고 점수가 안 나오신 분들이, 다른 과목 점수가 다 잘 나오는데 영어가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 수험생들이 찾다 찾다 어? 과외가 있네 하면서 찾아옵니다. 그리고 약점 체크를 보통 과외에서 많이 보완을 합니다. 근데 실제 상담을 해보면은 그런 수험생분들은 강의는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기반 연습, 기초 연습이 많이 부족해요. 왜냐면 대형 강사님들의 커리가 일 년 과정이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선생님들의 일 년 과정은 빨리빨리 수업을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안다는 전제에 수업을 나가니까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은 어려워하고, 또 영어를 못하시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자신의 실력에 맞지 않게 계속 어려운 과정을 계속 넘어가기만 합니다. 아직 문장을 못 읽는 분들이 막 하프모의고사 풀려고 하고, 아직 문장을 잘 못 읽는 분들이 막 어려운 막 몇백 제, 막 몇천 제 이런 거 풀려고 해요. 근데 영어는 기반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다섯 과목을 삼십 분 안에 이십 문제 빠르게 풀려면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단계별 연습을 해야지 실전 시험장 갔을 때 여러분들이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어요. 하지만 그냥 무턱대고 어려운 과정을 넘어가신 분들은 감독회를 하고 그리고 시간이 많이 부족해집니다. 그리고, 어, 저랑 같이 이제 영어를 공부하신 분들은 영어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업 포함해서 하루에 영어는 세 시간 반 정도만 투자해 주세요. 근데 어떤 수험생들은 이게 많다 생각할 수 있는데 영어는 이렇게 투자할 가치는 있습니다. 왜냐면 영어 싸움이에요. 그래서 영어는 여러분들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세 시간 삼십 분만 해주세요. 자, 영어밖에 모르는 학원들은 보통 영어를 많이 하라고 해요. 영어 점수 올려야 되니까. 그러면은 다른 과목 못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세 시간 반 정도 하고 타 과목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 과목은 제가 직접 학습 상담과 관리 다 제공할 거예요. 그리고 화요일과 금요일 수업이거든요. 주 이 회 수업. 그럼 수업 있는 날은 수업한 거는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한 걸로 치고요. 나머지 시간은 어휘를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날은 과제랑 무료 인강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만든 서브노트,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복습 테스트.
요런 걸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거고, 그리고 매일 어휘 테스트를 제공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강의를 촬영하고 나서 복습 동영상 제공해요. 그래서 혹시 과외 빠지신 분들이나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복습 동영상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여러분들 수험기간 줄여주기 위해서 무료 인강들을 많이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는 과외를 거의 주 오 회 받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주 이 회는 실강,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인강으로 계속 과외 수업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제가 플래너 체크랑 질의응답 다 제공할 거고요. 근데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대형 강사님들은 질의응답이 보통 조교들 시키거나 이제 많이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그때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거고, 드릴 거고, 만약에 바로바로 바, 답변을 못 드려도 그날 안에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전화통화로, 전화통화로 이제 타과목 상담 수시로 할 거고요. 혹시 이런 분들 계세요. 과외 수업이 전문화되었으니까 아주 가끔씩 진짜 생기초이신 수험생들 계세요. 그냥 기초가 아니라 생기초, 에이비씨디밖에 모르는 수험생들. 이런 수험생들 괜찮습니다. 저희가 다 장치를 마련해놨어요. 엠피지라고 제가 이십 시간짜리 과외보다 좀 더 아래 단계의 무료 인강을 준비했습니다. 요거를 수업 없는 날에 같이 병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보겠습니다. 이게 공무원 소방공채 영어 과외 수업 커리 육 개월 과정이고요. 그리고 소방특채, 소방특채는 이 기존 커리에서 요 삼 단계까지인데 약간 변형만 시켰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저는 일 단계에서는 먼저 기초 어휘는 중학교 영단 천팔백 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휘 테스트 보고 그 다음에 수능 어휘는 대략 한 삼 회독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기초 문법은 원래는 수업에서 나갔는데 올해 시월 달에는 여러분들 더 빠르게 합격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거 인강으로 제공해 드릴 거예요. 수업 없는 날에 들으시면 됩니다. 기초 문법은 우리가 단순하게, 어, 문법 맞추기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독해를 잘 읽기 위해서. 가끔씩 수험생들이 문법과 독해가 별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니죠. 문법을 아셔야지 여러분 독해 문장을 문장 구조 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인강으로 드릴 겁니다. 그럼 수업 때는 뭐하냐? 구문 독해 바로 나갑니다. 구문 독해에서 제가 기초문법 같이 다루면서 구문 연습을 같이 나갈 겁니다. 하지만 수업 없는 날은 기초문법 인강을 드릴 겁니다. 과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수업 없는 날 또 이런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 인강 한 시간 반씩 들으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어휘 테스트 보고 저한테 인증하실 거고요. 그리고 구문 독해는 한 시간 정도, 어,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시간 반 이렇게. 자, 다음 이 단계 기초 어휘는 수능 어휘를 보고 제가 여기서 제가 만든 수어 생활영어 프린트를 드릴 겁니다. 수어 생활영어 프린트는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만 봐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초 독해 연습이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배웠던 문법을 바탕으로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 분석, 구문 연습을 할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과제는 매일매일 어휘 테스트 한 시간 보고 그리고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 이해독을 하면서 제가 관련된 오에스 복습 테스트를 만들었으니까 한 시간 내에서 하면 됩니다. 그냥 시간으로 끊으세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뭐 이거 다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못했다고 해서 더하게 되면 나머지를 못해요. 일단 시간으로 끊고 다음에 이어서 하면 됩니다. 어차피 영어만 유일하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가 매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구문 독해는 이해독하면서 해석이 안 되는 문장들이 있어요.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장들을 독해 노트라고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모아놓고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할 거고, 그리고 과제 하시면서 막히는 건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관련된 오엑스 복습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그리고 수업 때 배운 기초 독해 복습 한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일, 이 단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독해를 읽기 위한 기반 연습이에요. 자, 이제 삼 단계 들어가 볼게요. 이제 공무원 어휘 외우셔야죠. 자, 소방직 선생님들이 종종 이제 좀 시행착오한 게 공무원 어휘가 필요 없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소방직 기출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시면은, 나중에 공기출 가서 다운로드 받아보시면요, 소방직 영어도 어휘도 공무원 기출이 나오고요. 독해에서도 공무원 기출 어휘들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소방직 선생님도 공무원 어휘를 외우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공무원 어휘 단어 테스트 볼 거고, 수어 생활 영어는 계속 볼 거다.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문법 이론과 포인트, 단원별 적용 연습을 인강으로 제공할 거예요. 이건 수업 없는 날에 보시다. 근데 여기서 수험생들이 보통 아, 문법 문제 맞추기 위해서 이거 보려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문법이라는 게 꼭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문법 문제 맞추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독해를 읽기 위해서도 필요하거든요. 구문 독해 연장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영어 기출을 분석할 거예요. 어, 근데 갑자기 경찰 영어로 왜 들어가냐? 아, 참고로 경찰 영어는요, 올해 이제 끝났어요. 이제, 이제 앞으로 경찰 영어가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공무원, 공무원 영어랑 포인트는 같아요. 근데 좀 더 쉽습니다. 소방직 수험생분들은 소방 영어 강사님들의 모의고사보다는 질이 상당히 좋고요. 공무원 선생님들은 공무원 영어 기출 들어가면 바로 들어가면 어려워요. 그래서 경찰 영어로 제가 어휘, 생활 영어, 동의어, 어원 다 설명해서 다 잡을 거예요. 어휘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기서 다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문법 적용하는 연습하고 관련된 포인트 정리해 줄 거고요. 자, 독해 이게 중요하죠. 우리는 결국 독해 싸움인데요. 제가 단원별 독해 접근법, 독해 원리, 독해 전략, 리딩 스킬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어휘 테스트 보시고 문법 이론 포인트 단원별 적용 연습은 인강을 보실 거고, 유형별 독해 과제, 어, 자이스토리 독해를 저희가 들어갈 건데 이거는 과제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이스토리 독해가 워낙 해설이 잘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과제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답의 근거 찾는 연습, 오답은 왜 오답인지 이런 걸 분석하면 바로 이런 게 되는 거죠. 단원별 독해 접근법, 독해 원리, 독해 전략, 리딩 스킬. 그리고 독해 노트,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여러분들이 정리해놓고 거기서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할 거고, 모르는 건 저한테 알려주세요. 자, 독해의 마지막 싸움은 어휘예요. 여러분들이 일, 이 단계에서 독해 기반 연습을 했습니다. 기초 문법으로 독해를 읽기 위한 문법을 공부했고, 그리고 구문 독해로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 분석, 구문 연습을 했다. 그리고 유형을 접근하는 연습으로 여러분들 유형을 독해에 접근하는 연습, 답의 근거 찾는 연습, 왜 오답은 오답인지 해석이 안 되는 거는 독해 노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문장 구조 분석 하잖아요. 그럼 남은 거는 이제 어휘 싸움입니다. 그래서 영어는 어휘로 시작해서 어휘로 끝납니다. 그래서 독해용 어휘 노트를 해서 만들 거예요. 아, 제가 영어가 기출 중요하다 했잖아요. 어떤 강사님은 아, 영어 독해 기출 똑같이 안 나온다, 뭐하러 푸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아니죠. 유형을 접근하는 방법 같고요. 유치원 연습 같고요. 리딩 스킬, 독해 원리, 독해 접근법 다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어휘가 매번 쓰이는 단어 위주로만 쓰입니다. 독해 마지막 싸움은 결국 어휘예요. 우리가 실제로 영어는요, 어휘로 시작해서 어휘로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용 어휘 노트 만들 거예요. 앞부분에는 어휘, 생활영어 나왔던 부분에서 내가 모르는 단어도 정리해놓고, 뒷부분에는 실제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도 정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투리 시간에 볼 거예요. 평상시에 여러분이 보고 있는 어휘 교재를 집중적으로 암기해 주시고요. 이 독해용 어휘 노트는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만 볼 겁니다. 그럼 본인이 보고 있는 어휘 교재랑 겹치는 부분은 복습 효과가 있고, 본인이 보고 있는 어휘 교재에서 빠진 부분은 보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사 단계는 공무원 어휘, 수어생활영어 프린트 보고, 이제 문법, 유형별 랜덤 적용 연습. 랜덤 문제는 많이 풀 필요 없어요. 어차피 기출 자체가 우리가 다 랜덤이니까 제가 인강으로 제공할 거고요. 이제 여기서 공무원 영어 기출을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과제도 똑같아요. 매일매일 어휘 테스트, 그리고 문법 이론과 포인트 단어 적용 연습, 이거 포스트 테스트 하고 나중에 랜덤도 같이 복습도 하겠죠. 남은 공무원 영어 기출을 과제로 나갈 겁니다. 아, 공무원 영어 기출이 너무 많아요. 백사십 회가 넘어요, 여러분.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제가 다 서브 노트 다 만들어 놨고요. 어, 영어 기출, 어, 옛날 거 너무, 너무 옛날 거 아니냐, 이천십 년도면은. 근데 여러분, 영어는 개정이 없어요. 어, 옛날 거나 지금 거나 똑같이 어려운 문제 어렵고 좋은 문제 좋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여러분들이 연도별 기출만 풀어도 충분합니다. 보통 강사님들이 연도별 기출이 없고 다 유형별 기출이 있어요. 그리고 강사님들 교재에 이미 다 기출을 넣어놨기 때문에 강사님들 기출 중요하다 말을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기출과 겹치는 지문들이 거의 없고 뒤에서 기출을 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육 개월에서 그리고 남은 기간 팔 개월 정도 더 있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대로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대신 무진장 많이 틀릴 거예요. 감안하시고 저한테 그냥 편하게 물어보세요. 과외 수업의 특징은 여러분 틀려도 괜찮아요. 그냥 많이 물어보셔야 합니다. 실제로 제 수강생들 보면은 카톡으로 수, 수시로 물어봐요. 그게 중요합니다. 소방 특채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대신에 삼 단계에서 공무원 어휘 외우지 말고 제가 소방 특채 어휘랑 소방 특채 생활 영어 드릴 거고, 그리고 어, 문법 이론 포인트 인강 안 들어가고 대신에 여기 독해를 읽기 위한 기초 문법 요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소방 특채 영어가 워낙 쉽기 때문에 굳이 어려운 과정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이스토리 독해 계속 꾸준히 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어, 시범 강의 듣고 싶으신 분들은 시범 강의 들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솔루션 이삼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좀 적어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 링크도 적어드릴게요. 카톡 솔루션 이삼. 어, 저희가 그룹 강의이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원만 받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절실하게 영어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하실 분들 중에서 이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영어 점수 전혀 걱정 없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라와 보세요.